일본사 시작해 보겠습니다. 근데 일본사는 어차피 여러분들이 동아시아사를 듣는 관계로 동아시아사에서 대부분이 다 겹치는 내용이라 그냥 간단하게 문제풀이를 통해서, 어차피 지금 딱 한 문제 나옵니다. 수능 문제에서는 일본사가. 근데 어차피 나오는 곳들에서만 나오다 보니까 그냥 몇몇 키워드들 중심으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사는 그 동아시아사 수업 때 내가 전체적으로 그 쭉 정리했습니다. 고대사 부분은 그냥 간단하게 지금은 아스카 문화, 근데 아스카 그냥 시대라고 해도 뭐 상관없습니다. 아스카 시대, 그 다음에 나라 시대, 헤이안 시대, 그 다음에 막부 시기, 여기는 가마쿠라, 무로마치, 그 다음에 뭐 전국시대에 있었지만 여기선 무사들이 싸우는 시대, 그리고 에도시대, 요렇게가 막부, 바로 무사들의 시대가 되고, 그 다음에 메이지 유신을 통해서 메이지 정부 시기. 대부분 수능에서 나오는 것은 나라, 헤이안, 그 다음에 에도시대, 메이지 시대, 요렇게 정도만 나와서 여기서 거의 다 걸립니다. 그래서 문제풀이를 통해서 간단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아시아 시간에 여러분들 했다면 일본사는 그냥 무조건 맞춰야 되는 게 맞는데 아닌가? 봅시다. 삼 번 밑줄 친 이 막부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아이고, 무가제 법도, 바로 이 막부에서 각 번의 다이묘들을 통제하기 위해서, 각 번의 다이묘들을 통제하기 위해서. 근데 어차피 막부 시대에 나오면은 에도막부밖에 안 나옵니다. 근데 어차피 이 무가제 법도, 이게 바로 에도 시대 때 만들어진 거고, 법이야 법, 법도, 그러니까 법. 그러면은 에도 시대와 관련된 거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 정답은 사 번 산킨 코타이 제도. 교과서 내용을 보면은 이 무가제 법도에서 그 제도 내용 중에서 산킨 코타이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도 시대, 그러면은 일 번 도다이사 창건, 이건 그냥 여러분들 외워야 됩니다. 나라시대 도다이사, 다이카 계신 아스카 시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와쿠라 사절단 메이지 정부, 쇼토쿠 태자도 그냥 아스카 시대라고 보는 게 좋은데, 어차피 단독 문제로 나오는 건 나라, 헤이안, 에도, 메이지 정부 여기서만 나오기 때문에 삼 번은 요렇게 해서 그 에도막부 시기에 관련된 내용, 그래서 에도막부와 관련된 키워드들, 무가제법도, 그 다음에 산킨코타이 제도 계속 살펴볼 겁니다. 옆에 있는 육 번 봅시다. 가시대에 있었던 사실, 한시적으로 발행됐다. 겐지 이야기가 요 시대와 관련된 키워드고, 국풍문화, 헤이안쿄, 아예 그냥 수도 헤이안쿄가 나와 있네. 바로 헤이안 시대, 헤이안 시대와 관련된 내용, 국풍문화. 이 국풍문화가 뭐야? 일본 스타일, 일본 스타일로 돌아가자. 그래서 일본 스타일과 관련된 거. 그래서 일본의 전통, 고유, 바로 일본 문자인 그 가나 문자 사용. 그리고 여기서 아예 정리합시다. 그 헤이안 시대와 관련된 키워드들은 겐지 이야기, 뭐 국풍문화, 가나 문자, 그리고 또 있는 게 와카라고 있어. 일본 고유 시, 그냥 와카라는 키워드. 그리고 뒤에 가서 볼 거지만 건물 하나가 또 나옵니다. 보, 교도인 봉황당이라고 해서 어차피 그 건물 이름만 주진 않아. 어떤 거 다른 것도 같이 주기 때문에 어쨌든 그 건물 뒤 문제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이때 우리 스타일, 일본 스타일, 국풍문화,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중국 애들 거 받아들이지 않아. 바로 견당사 폐지. 이런 것들이 같이 키워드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헤이안 시대는 말 그대로 헤이안쿄, 그 다음에 국풍문화, 뭐 겐지 이야기, 와카, 가나문자, 교도인 봉황당, 견당사 폐지, 이런 것들이 바로 핵심 키워드들이 되겠습니다. 사 번 밑줄 친 시대, 도쇼다이사. 도다이사는 들어봤는데 도쇼다이사는 뭐야? 라고 했는데 어차피 여기서 키워드를 주는 게 바로 헤이조코 내 궁궐, 헤이조코, 헤이안쿄가 헤이안 시대니까 헤이조쿄는 바로 나라시대, 나라시대와 관련된 거를 여기서 찾으면 동그라미 오 번 일본서기 만엽집. 이게 만엽집은 고전 시가를 묶은 거고, 일본서기 역사책, 그리고 또 다른 역사책이 뭐가 있냐? 고사기. 일본서기와 고사기, 그리고 만엽집, 바로 나라시대의 키워드. 도쇼다이사 말고 도쇼다이사까지 몰라도 되죠. 바로 도다이사. 요게 대표적인 나라시대의 그 건축, 그 뭐냐, 아니, 사찰. 그래서 도다이사. 요게 키워드입니다. 나라시대는. 헤이조쿄, 그 다음에 도다이사, 일본서기와 만엽집, 고사기, 이런 것들. 참고로 일본이랑 국호와 천황이라는 칭호는 나라시대 이전에, 나라시대 전에 먼저 일본이랑 국호, 그 다음에 자신들의 왕을 천황, 요 칭호가 사용되게 됩니다. 팔 번. 바로 작년 수능 문제네요. 다음 여행이 이루어진 시기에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적절한 것은 동인도 회사 상관장과 함께 쇼군을 접견하는, 여전히 쇼군이니까 막부겠네. 동인도 회사와 관련된 막부, 당연히 마지막 막부인 에도 막부가 되겠지. 여기서 에도 막부를 보여주는 또 하나의 키워드가 바로 데지마입니다. 데지마, 인공섬. 그래서 에도 막부가 다른 서양 나라들을 여기서 상, 뭐냐, 상회의 교역하게 했는데 결국 나중에는 그 크리스트교 다 쫓아내면서, 기독교도인들 다 쫓아내면서 네덜란드, 네덜란드는 선교는 안 하고 그냥 오직 돈 버는 것만, 그래서 네덜란드에게만 하게 되면서 난학, 이런 것들이 같이 기억해야 될 내용들이 됩니다. 그래서 그 에도 시기에 대한 내용은 바로 산킨 코타이 제도. 그러면은 아까 무가제 법도, 그 다음에 데지마, 산킨 코타이, 그리고 뒤에 가서 볼 거지만 난학, 그 다음에 조니 문화 해가지고 가부키, 우키요에 이런 것들, 난학과 관련된 거 대표적인 거 해체 신서. 난학은 네덜란드랑 교류하게 되면서 네덜란드 학문, 그거를 난학이라고 합니다. 또 뒤에 가서 문제 풀이로 볼 거니까. 칠 번. 다음 상황이 나타난 시기에 있었던 사실. 마찬가지로 쇼군, 네덜란드, 네덜란드 의학서 번역. 이 의학서 번역해서 만들어진 게 해체 신서라고. 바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바로 어떤 막부, 에도 막부 시기. 정답은 가부키 등의 조니 문화 발달. 아까 수도가 헤이안쿄로 옮겨졌다. 헤이안쿄니까 헤이안 시대. 쇼토쿠 태자가 국정을 이끌었다. 아스카 그 시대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근데 뭐 이건 단독 문제로는 안 나오니까. 고사기, 만엽, 만엽집 바로 나라시대. 전국시대 혼란이 백여 년간 이어졌다. 이거 통일한 사람이 도요토미 히데요시, 그 자식이 우리나라로 쳐들어온 게 임진왜란이지. 옆에 있는 십육 번 밑줄 친 막부 시기.
에도의 쇼군, 에도가 나왔네요. 바로 막부니까 에도 막부. 정답은 가부키 공연 관람하는 상인. 견당사로 파견되는 유학생, 바로 뭐 아스카 시대부터 이미 견당사 파견하기 시작했고 아스카 시대부 나라 시대까지. 하지만 헤이안 시대에 가서는 견당사 폐지. 청일전쟁 참전하는 군인, 청일전쟁은 바로 메이지 정부 때입니다. 그리고 타이카 개신 아스카 시대, 헤이안쿄, 헤이안 시대. 동아시아사 여러분들이 했기 때문에 일본사는 거의 어려울 게 없을 겁니다. 구 번 가시기에 있, 가나 시기 사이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얼마 전 쇼군, 어, 쇼군만 보면 안 돼. 천황에게 이르기를 아래기를 어쩌고저쩌고 했어. 그래서 천황이 이를 받아들여 왕정복고, 이 왕정복고를 통해서 바로 메이지 유신, 쇼군, 쇼군에게 권력이 있던 게 다시금 천황에게로 돌아가는 왕정복고 이루어지면서 바로 메이지 유신입니다. 나 조선 앞바다에 일본군이 대승을 거두었다는 소식 어제 호외로 보도됐다. 군함 한 척 포획. 청해군이 천오백 명 쓰러졌다고 한다. 조선 앞바다에서 일본군이 누구랑 싸워서 청나라 군대 양국 간의 전쟁 바로 청일전쟁. 가와 나 시기 사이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류쿠가 일본의 병합이 됐습니다. 이때 있었던 게 류쿠 병합, 그리고 조선을 강제로 개항시킨 강화도 조약, 이런 것들이 있는 거지. 타이완 일본에게 할양됐다. 바로 청일전쟁 나 이후 시모노세키 조약을 통해서 타이완 가져갔고 그 다음에 그 산동반도 이렇게 가져갔잖아. 러시아와 일본이 전쟁을 벌였다. 러일 전쟁은 나 이후. 일본이 시모다 등 개항했다. 일본이 강제로 개항당한 것 바로 에도막 막부 시기 때입니다. 에도막부. 영국이 청해 난징조약이 체결됐다. 요거는 요거 둘 다 가 이전이 되겠네요. 그, 아, 요거를 해야 되나? 해야 될 것 같네. 요게 나올, 에도막부로는 안 나오지만 혹시 나올 수가 있어서 이따가 한번 봐야겠네요. 교과서 내용을 정리로 해서. 근데 이것도 뭐 어차피, 아, 이거는 그냥 동아시아사에서 여러분들이 해도 되는 거니까 동아시아사로 보면 될 것 같네요. 십오 번 다음 옆에 있는 거 가, 가상 기자회견. 막부시기 맺은 조약 개정성을 가능해서 어쩌고저쩌고 이와쿠라 단장 신정부, 신정부니까 바로 메이지 정부 시기 옳은 것, 데지마 나오면은 에도막부라고 얘기했고, 헤이조쿄 나라시대, 견당사 이런 파견한 거 아스카 나라, 그냥 뭐 나라라고 합시다. 산킨코타이 제도를, 산킨코타이를 위해 에도, 에도시대, 바로 사 번 자유민권운동. 아까 얘기했지. 바로 교도인 봉황당. 그런데 그것만 보여, 이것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국풍문화라고 확실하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국풍문화, 견당사 파견 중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바로 어느 시대? 헤이안 시대, 헤이안쿄. 정답은 사 번. 다이카게신 아스카, 명과의 가만무역, 요거는 에도막부 전인 무로마치 막부시대, 산킨코타이제도 에도막부, 쇼토쿠태자 불교진흥책으로 인해서 바로 아스카 문화, 아스카 시대. 옆에 있는 거 미추친 정책, 도쿄 이름을 바뀐 지, 도쿄로 이름이 바뀐 지 오 년이 지났대. 익숙하지 않네. 요코하마로 출발해 신바시역에 내렸어. 철도 건설, 현 정부, 도, 에도가 도쿄에서 바, 도쿄로 이름 바뀌었잖아. 바로 메이지 정부, 징병제 도입, 이와쿠라 사절단, 가만무역 아까 얘기했지만 바로 옆에 무로마치, 그리고 산킨코타이 제도는 에도 막부 시기. 정답은 기역과 디귿. 삼 번 이우표 가나문자 겐지 이야기 국풍문화, 바로 어디? 헤이안 시대. 아니지, 헤이, 어, 헤이안 시대. 그 다음에 바로 정답은 사 번 견당사 파견이 중지됐다. 종쳤네요. 난학 발달, 데지마 건설, 에도시대. 동그라미 일 번, 이 번은 다이카게신 아까 얘기했지만 아스카, 그 다음에 산킨코타이 제도 에도, 이렇게 해서 그 이 개년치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그 단독 문제로 하나 더 나올 만한 거는 그 에도막부 후방 말기에 가서 그 개항하는 거, 미국한테 개항당하는 내용들. 근데 그거는 어차피 동아시아사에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동아시아사 내용만 봐더라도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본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